서포터즈 분들의 병아리, 막둥이, 이학번 선생님들. 야, 아직 사실 서포터즈 활동하신 지 얼마 안 되셨으니까는 뭐 이제 궁금하신 부분도 많고 어려운 부분도 있으실 것 같고 한데 지금 활동하시면서 뭐 느낀 점 있으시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.
음, 뭐 취재를 다니긴 하는데 이게 잘 찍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고 어, 이렇게 잘 홍보를 하고 있는 건가?
응. 어. 어. 어.
네, 그래서 열심히 하려고 그냥 많이 찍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니까 용기와 패기 하나로 일단은 찍고 보자. 약간 이런 마인드로 지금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 서포터즈 하기 참 잘했다 이런 순간들 있을까요?
어, 저는 원주 토박이거든요. 어, 근데 원주에 이렇게 갈 데가 많은지 몰랐어요.
오, 야,
네, 촬영할 때도 정말 많고 많은 분들이 좀 와서, 와, 오셔서 봤으면 좋겠어요.
네, 네, 어,
관광단지도 많고 여기 문화 창작의 도시잖아요.
네, 네,
그래서 도서관도 엄청 잘 돼 있고요.
네.
네, 역사관도 잘 돼 있고 은근히 갈 데가 많더라고요.
아, 자, 그러면 지금부터 갈게요, 선생님. 자, 원주 관광지 배틀. 자, 여기 끊기는 사람이 지는 거예요. 자, 준비, 시작. 송산 출렁다리.
자작나무 숲 둘레길.
땡. 자, 야, 이거 하나도 못 말해. 하나도 못 말해. 땡. 회의를 마치고.